안 돼요. 다이어트 중에 인바디는 큰 의미가 없어. 왜냐면 지금 무염식 중인데, 와, 아침에 와, 불꽃 백반. 일단 <laughs> 할 말이 있고 보고 있네. 맛있는 녀석들은 깔끔하게 먹으면서, 아, 근데 정말 맛있게 먹더라고. 누군가랑 그냥 같이 보는 느낌이고 좋네. 아, 매운 것도 못 먹고 단 것도 못 먹고 짠 걸 못 먹어서 또로 스트레스가 완전. 근데 무염식 중인데 얼굴이 왜 부어있지? 유산소를 사십 분 정도 탔고 다섯 시 반 도시락 싸는 거를 영상으로 담아오라고 하네요. 음, 비슷하네요. 선크림이 오늘 너무 하얗게 발라졌네. 도시락 아보카도는 어제 미리 까놨고요. 이렇게 하면 여기 하루 식단. 아, 제가 우유를 엄청 좋아하는데 아, 다이어트 중엔 우유 먹기가 사실 좀 힘들어요. 그래도 우유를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저지방 우유로 아침에만 무염 가슴살로 비상식량, 영양제, 정말 죽을 것 같을 때 먹는, 운동 후에 먹는 쉐이크, 단백질 파우더로 하나도 유산균을 따로 먹기 그렇게 쉽지 않아서 저는 항상 섞어서 가면서 아니면 첫 수업 끝나고 먹는 거. 영상을 찍느라 고생할 빵피디를 위해서 순전히 제가 먹고 싶은 걸로, 약간 대리만족을 느끼기 위해 영양제 오메가쓰리는 우리 집은 간식 부자. 브이로그 지금 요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 내 방 좀 오타쿠 방 같기도 한데 번개 막 소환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음? 차 시동 걸어놓는 걸 깜빡했네. 근데 이게 아침에 브이로그를 찍을 때 말을 뭐 얼마나 해야 되고 뭐 얼마나 분량을 찍어야 되는지 말을 안 해줘가지고 일단 뭐 분량 부족하다 그럴까봐 뭐 계속 말은 하고 있는데 어색해 죽을 것 같네. 일단 일단 출발해볼까? 저희 집은 왕십리. 이 시간에 대청역에 있는 우성스포츠센터까지 여섯 시 반 수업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섯 시 십일 분 차가 거의 없어. 와, 출근 시간에 가면 가끔 한 시간 넘게 걸릴 때도 있어서 차라리 이 시간에 가는 것도 뭐, 어쨌든 이따가는 빵피디가 옆에 앉아있을 거라서 수업을 할 거예요.
네, 수고하셨어요. 이제 첫 수업이 끝났습니다. 아, 여기는 대청의 엠오엠필라테스 자리예요. 근데 스트레칭 수업할 때는 여기서 하고, 원래 촛불도 일곱 시 반에 온다 그랬는데 과연 과연 일곱 시 반에 올 건가? 일찍 왔네. 나 아침부터 엄청 열심히 찍었어요. 분량을 얼마큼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아니, 공을 쳐야 되는데 자꾸 힘을 빼래. 힘을 어떻게 빼지? 어. 아, 유산균 너무 뻑뻑해. 근데 그나마 뭐 협찬을 받은 건 아닌데 그나마 약간 참치맛 비슷하게 나서 먹을만해. 하루 중 유일하게 맛있는 거. 안 돼요. 다이어트 중에 인바디는 큰 의미가 없어. 왜냐면 근데 진짜 모자이크 처리해줘야 돼요, 빵피디. 몸은 좀 나와. 그러니까 눈바디가 중요합니다. 오바야. 인바디는 믿지 마. 어깨 뒤로 밀린다. 어깨 앞으로. 그지?
샐러드 잘라드릴까요?
아니요, 그냥
그냥 먹어도 돼요?
같이 할게요.
실장님 flex.
실장님 flex. 뭔가 했네. 실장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냥 또?
이거 원래 한.